인스타 사진이랑 실물 비교해주시면 만 원씩 드리고 있는데 혹시 가능하세요?
네.
지금 이 사진은 나와 몇 프로 정도 동일하다.
칠십? 오렌지 주스도 이 퍼센트만 들어가도 오렌지 주스니까.
보정을 만약에 하신다면 몇 프로 정도 하시는 어떤 걸 아세요?
삼, 사십은 오늘따라 눈이 좀 작게 나왔다 하면 눈을 키우고, 살이 좀 쪘다 하면 약간 얼굴형을 보정하고.
몸매 보정도 해보신 적 있어요?
제가 전신 사진을 잘 안 찍어서.
키 늘린다 안 늘린다?
키 안 늘려도 돼요. 백칠십.
몸무게 공개.
만 원 더 주시나요? <laughs> 아니다.
인스타 사진은 사기다 아니다.
오렌지 주스와 동일한 이유로.
그 사람들을 봤을 때 딱 보자마자 든 생각은?
손기술이 진짜 대단하다.
소개팅에 사진과 다른 사람이 나왔어요. 어떻게 하실 거예요?
다른 자리에 앉아요. 다른 저 아닌 척.
이거 드릴게요. 만 원 드리고 있는데 혹시 가능하세요?
아, 네.
이 사진은 나와 몇 프로 정도 동일하다.
한 칠십 퍼센트 사진빨이 안 받아가지고.
사진 난 실물이 더 낫다.
네.
그러면 내 얼굴 중에서 가장 매력적인, 살짝 아쉽다 하는 부위는?
눈? 치아? 아, 제가 교정을 해야 되는데 안 하고 있어가지고.
인스타 사진은 사기다 아니다.
사기도 있다는 생각하는데 한 팔십 퍼센트는 사기는 아니지 않을까.
혹시 여친분 있으세요?
네.
여친분은 실물이 낫다 사진이 낫다.
실물이 훨씬 낫죠.
실물이랑 사진이랑 다른가요?
아니요, 똑같은데 실물이 더 이뻐요. 귀엽고.
혹시 누가 지켜보고 있나요?
아니요.
제가 이거 드릴게요.